와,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오늘 여긴 어디냐, 부천입니다. 아, 한 몇 달 전에 제가 여기 와가지고 가오레를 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왔어요. 최근에 안 그래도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브릭님이 부천 가가지고 포켓몬을 많이 잡으셨던데 안 잡으시나요? 라고. 아 근데 브릭님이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저도 오늘 좀 이것저것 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가르데밖에 없어서 오늘 최대한 많은 오성 레전드 삼 탄 걸로 한번 뽑아볼게요. 뭐 일단 들어가시죠. Go! 어, 다행히 아침 일찍 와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지금 오성이 바로 떴네요. 종이신도가. 초신자님이 먼저 도전해봅니다. 과연 불기둥이 떠줄지. 되게 어림없어 보이는 풀들밖에 없다. <laughs> 어림없지. 여기는 버튼이 되게 부드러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좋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이. 그렇죠. 종이신도는 못 잡으면 다음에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아싸. 까비. <laughs> 하지만 몬스터볼로 잡힐 수도 있지. 오? 와, 페이크였다.
와, 잡힌 줄.
잡히는 줄 알았어.
와.
떴습니다 여러분. 아, 종이신도와 개인적으로 갖고 싶었던 님피아까지. 또 종이신도가 굉장히 불에 약하기 때문에 레시라무가 활활 태워줄 거야. 가자. 어, 님피아가 저렇게 커 보이냐? <laughs> 종이신도 때문에. 아래, 위, 위, 아래. 삼백이면 충분? 왕. 한 방? 역시. 아, 님피아 살았어. 그럴 줄 알고 솔가레오를 넣어놨죠. 메테오 드라이브 컷. 와, 오랜만에 울트라 비스트를 잡을 기회가 생겼네. 울트라볼 찬스. 빰빰빰. 자, 울트라볼은 까비. <laughs> 두 칸 더 갔어야 되는데. 세, 세 번까지 흔들려. 아. 님피아도 안 잡히네. 쉽지 않구만. <laughs> 아, 바로 메인에 나왔습니다. 가자. 야, 그, 좀 풀이 작긴 한데 반짝이긴 하니까 살짝 기대는 해볼 수 있어. 아, 어림없지. 자, 아마 울트라볼 한번 노려봅니다. 아, 야, 사이! 아, 야, 어떻게 그 정확히 사이로 가냐. 아, 아깝다. 아, 두 번까지밖에 안 흔들리네. 아, 액배도 없고. 오케이. 오성, 사성인데 과연
효과가 굉장했어.
히트.
해냈어.
일단 목표는 마스터볼 다, 다, 다 다음 울트라볼이야.
울트라볼 찬스.
<laughs>
볼레버를 쓰러뜨려.
이거, 아, 한 칸만 더 가지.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일단 뭐 울트라볼 나쁘지 않아. 과연? 와, 둘 다 안 잡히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수고했어.
자, 돌아온 개찬스.
찬스! 지금이야!
<laughs> 돌아온 개찬스.
겟 타임!
아, 이번엔 진짜 울트라볼 가자. 걸렸어.
역시 울트라볼이야!
울트라볼이야. 자, 과연 첫 울트라볼인데 <laughs> 하이퍼볼로도 안 잡힌 녀석은 잡힐까? 하나, 둘. 야, 흔들리는 게 약간 시원찮은데? 우와, 잡았다. 아, 그래도 역시 울트라볼이네요. 와, 종이신도다. 첫 오성입니다. 오늘 첫 오성.
완료!
얍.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오늘 첫 오성. 테오키스 처음 보네.
공격! Z기술 찬스!
찬스.
Z 심볼에서
야, 또 다크라이가 한 방에 보내는 거 아닌가 몰라?
전력 포즈를 취해
아래, 위. 한 방, 한 방, 한 방.
급소에 맞았어.
급소래. 쟨 진짜 한 방이다.
해냈어! 겟 찬스!
제가 일 트 컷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등장과 함께 잡는 일 트 컷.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
아, 네, 회피가 떴어. 몰라.
효과가 굉장했어.
훌륭해.
해냈어!
자, 어떻게 마스터볼? 아, 마볼요? 몬스터볼. 하나, 둘, 아, 오사성이었는데. 수고했대. <laughs> 갑자기 뜬 교환 찬스? 아저씨 사랑해요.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
우와! 이트? <laughs> 진짜 오성 줬네?
교환!
<laughs> 아저씨 웬일이야.
전송 완료! 수고했어.
수고했지. 어, 이번 건 진짜 수고했다. <laughs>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힘으로 포켓몬을 불러내.
뻥! 떴어, 불기둥.
버튼을 마구 눌러서
테오키스. 나 오늘 금손인가? 어우, 지금 제가 여기 온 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됐는데 어쩌다 보니까 오성을 세 마리나 잡았어요. 좀 많이 잡았잖아요. 근데 제가 잡고 싶은 레쿠쟈는 본 적도 없고, 그리고 막 디아루가 펄기아도 아직 나온 적도 없어가지고 좀만 더 해볼 건데, 혹시라도 오성이 뜨면 제 같이 온 초신자님이랑 슬슬 이제 배고파질 시간이 됐으니까 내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핫도그 먹고 싶대요. 핫도그에 음료까지 해서 진 사람이 그걸 사주기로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살지. 전 아닐 것 같은데 오늘 운이 너무 좋아서 일단 오성 뜨면은 대결 한번 가볼게요. 어, 드디어 오성이 하나 떴습니다. 자, 저걸 잡는 사람이 밥을 얻어먹을 수 있는데 일단 초신자님 차례에 떴거든요. 아, 자, 우리 초신자님 몬스터볼 또 모르죠. 뮤츠도 잡고 새벽의 날개도 잡고 몬볼로 많이 잡아왔기 때문에 이거 내가 밥 사야 될 수도 있어. 둘, 오케이. 혹시 어, 볼트로스까지. 나는 믿고 있었다고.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아, 근데 괴력몬이라 딜은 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버튼을 마구 눌러.
좋아, 레쿠쟈가 비행 기술로 괴력몬을 딱 쓰러뜨려 줄 거야.
화룡정정. 와, 원래 용성군이었는데. 오, 막 우주로 올라가. 용성군 아니야? 오, 아, 이게 좀 이펙트가 다르구나. 용성군이랑 비슷하네. 괴력몬 컷. 자, 그러면 블랙큐레모를 딱 넣어주고. 계획대로야, 지금 완전 계획대로야.
포켓몬을 응원하자. 상대의 공격.
번개! 어, 볼트로스 막 멋있게 부르긴 하네. 좋아, 버티고 있어. 됐다. 빨리 달려! 여기서 빨간색 고르면 끝난다. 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 띠용!
못 맞췄지롱.
아! 어, 미스는 계획이 없던 일인데? 큰일 났다. <laughs> 오 초밖에 안 남았다. 안 돼. 맞으면 또 모르겠다. 맞아서 좀 땡겨오고. 어? 살았어. 이 녀석. 오십? 잠깐만, 오십이면은 위험한데? 아, 둘 다 버텼어. 잠깐만, 오 초 남았잖아. 삼 초, 이 초, 일 초. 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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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다. <laughs> 툭 쳐도 이겨. 닿나요? 너에게 닿기를. 영 점 오칠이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laughs>
해냈어. 슈퍼볼이야.
제발. 그래, 마스터볼이 아니니까. 어? 볼트로스는 잡았네? 이건 뽑자. 아, 레쿠자는 놓치고 볼트로스를. 아, 밥 얻어 먹을 수 있었는데. 잠시 후. 저희 레쿠쟈 뜨고 나서 지금 안 나와요. <laughs> 레쿠자가. 배고파요. <laughs> 빨리 좀 떴으면 좋겠다. 레쿠자는 어디 가고 <laughs> 테오키스 스피드폼이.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하이퍼볼 한번?
해냈어.
아...
슈퍼볼이야.
어? 아직 안 튀어나왔어. 오오오! 아. <laughs> 삼성도 안 잡히네. <laughs> 수고했대. 초신전인 차례 디아루가가 고고. 밑에 레쿠자도 있어. 얼마나 못 잡았으면. <laughs> 오성이 갑자기 나오기 시작하네. <laughs> 아, 배틀타임 종료 떴어. 볼만 잘 던지면 되지. 색이 선명 선명. 오! 슈퍼볼이야. 디아루가랑 색깔이 잘 맞아서 또 몰라 잡힐지. 세 번? 아... 혹시 액백? 아, 저도 떴네요, 디아루가. 아, 근데 도대체 레쿠자는 어디 간 거야? <laughs> 왜 안 나오는 거야? 일단 괴력몬으로는 가볍게 톡 치고 이분검으로 마무리. 촉!
격려의 효과가 굉장했어.
둘 다 컷! 그렇지.
해냈어.
이 손 안에 마스터볼의 기운이 오고 있어. 마스터볼. 오!
포켓몬 겟 찬스야.
야, 오늘 선배까지 뜬다고?
도구를 써봐.
<laughs> 와, 미쳤다. 어쨌든 마스터볼이잖아.
마스터볼이야.
와, 선배까지 떴어. 아, 진짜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하네요, 제가. <laughs> 교환 찬스, 불기둥, 마스터볼, 울트라볼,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코인을 넣어줘.
와우. 다 했어, 다 했어. 진짜 다 했어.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포켓몬 센터로 가.
아우, 수고했다. 밥 얻어 먹을 수 있겠네. 자, 일단 내기에서 져서 지금 핫도그를 샀는데 메인에 레쿠쟈가 떴습니다. 가시죠. 이랬는데 불기둥 뜨면 약간 억울할 수도 있겠는데?
밥, 밥, 이번에 밥.
아, 이 다음엔 라면이야? 자연스럽게 복수전?
라면 곱빼기.
슈퍼볼이야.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튀어나왔네.
어? 와중에 갸라도스 잡았어.
사성 갸라도스 겟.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이 맛있는 핫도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복수전 하기로 했거든요. 아직 레쿠쟈가 남아서 못 뽑은 사람이 라면 쏘기로. 아, 메인에 안 떴어요. 레쿠쟈 먹어도 돼. <laughs> 음, 사이다까지 완벽하네요. 됐다. 어, 초신자님 못 떴다. 오성이다, 오성. 테오키스 스피드폼 떴네. 그럼 오늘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laughs> 보여준 게 아닌가. 아, 까비. 아, 제 차례 떴네요. 어떻게 잡아야지. 아, 오늘 근데 너무 잘 잡아서 큰일이네. 일단 레쿠쟈가 나왔으니까 오늘 뽑은 오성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루가 테오키
가보자, 가보자. 어, 테오키스 빨라.
우리 편의 공격.
사이코 부스트. 카, 이게 뭐가 힘이 빡 느껴지는데? 어택 폼이라 그런가? 급소래. 우와, 찬스. 드디어 제트 기술을 써보는구만. 디아루가 우리 시간의 신.
파워를 모아.
우와, 광. 이거 분명히 컷이야, 이거는. 레쿠쟈가 버틸 수가 없어. 자, 일단 던져볼게요, 여러분. 하이퍼볼.
굉장해.
아직 오늘 하이퍼볼로 잡은 오성이 없거든요. 아, 하이퍼볼인데 튀어나왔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
아, 오랜만에 레쿠쟈. 오, 액배?
저기
오성이 두 개. 두 마리 다 떠라. 테오키스 스피드폼인데 옆에가 레쿠쟈여야 되는데.
강철폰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로 잡는 장면 나오나? 아, 근데 솔직히 좀 기대가 안 된다. 근데 또 세 번까지는 흔들려주네. 아, 튀어나왔어. 역시. 초신자님 액배 레쿠쟈가 떴거든요. 슬슬 저녁 시간이 돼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잡긴 해야 돼. 훌륭해. 그렇지. 긴장되는 순간. 슈퍼볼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아 싫어.
완전 싫어하는데?
<laughs> 응, 싫어. <laughs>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 세 번.
몬스터볼이야.
아. <laughs> 와, 액배 떴어. 와, 오성 두 마리.
우와, 오성 두 마리.
와, 이거를 보여주나? 와, <laughs> 삼십오만 됐어도.
그러니까.
아니야, 급소 맞을지도 몰라. 급소, 급소, 급소. 오, 진짜 급소 맞았어. 우와, 진짜 보여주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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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괜찮아. 슈퍼볼 괜찮아. 우와, 흔들림도 없이 둘 다 터졌어.
와.
<laughs> 뭐 던져야 되니? <laughs>
볼 레버를 쓰러뜨려.
깔끔하게 마볼. 옆 몬스터볼.
몬스터볼이야.
일단 두 번. 아, 잡히는 소리와 터지는 소리가 동시에 났는데.
포켓몬을 잡았어.
나오미가 아저씨 불러줄래?
어, 가야지.
게임을 너무 수 있어.
무조건 가야지. 교환으로 오성 하나 더.
방금 잡은 포켓몬 나랑 교환하지 않을래? 레버로 선택하고
야, 일성을 일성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선배가 떴으면 좋겠어요.
볼 레버를 쓰러뜨려.
아, 나 하-, 울트라볼인 줄 알았어. 하이퍼볼, 하이퍼볼. 네, 이제 레쿠쟈 솔직히 잡힐 때 되지 않았나? 우와!
네 개. 아니, 이거 오성 하나니까 두 개인가?
네. 라면 두 개. 오케이, 라면 제가 살게요. 어, 초신자님 오늘 첫 오성인데 레쿠쟈야. 제일 좋은 거 잡네. 네, 그래서 레쿠쟈가 생겼습니다. 우와, 멋있다.
거의 우리
어? 떴다! <laughs> 와. 야, 결국 마지막 두 개는 초신자님이 담아가네요.
어, 그럼 라면 네 개.
라면 네 개? <laughs> 아, 오케이. 라면 네 개, 오케이. 결국 테오키스까지 우리 초신자님이 잡네요. 오늘 왜 못 잡으시지 했더니 뒤에 터지는구나. 라면 네 개입니다. <laughs> 짜파게티 두 개, 우동 두 개. 먹어봅시다. 야, 그냥 컵라면 두 개 먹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어, 무슨 피씨방 온 것 같아. <laughs> 어. 짜잔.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제가 제 채널에 댓글 달린 걸 보니까 요즘에 가오레 안 하세요, 요즘에 가오레 적게 하세요, 뭐 이런 글들이 되게 많아요. 촬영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라서 사실 자주 하기는 어려운데 이왕 오늘 하루 동안 가오레 하기로 했으니 매장 마감 시간이 한 시간 좀 넘게 남았는데 달리겠습니다. 뭐야, 메인에 있지도 않았는데 뭐야 갑자기 교환 찬스.
아저씨 식사하고 오셨다.
뭐야 이거. 나왔다. 철화구야 지가르데.
안 나왔지?
오케이. 근데 크, 베이리프. 아, 지나갔어. 아. <laughs> 철화구야는 어디 가고 테오키스가 오히려 좋아? 아이, 왜 몬스터볼이야? 어, 세 번까지 흔들렸어. 까비. <laughs> 찰칵 소리가 오른쪽에서 났네. 오! 이성 교환 찬스? 이거 무조건 해야지. 우리 교환 아저씨 한번 믿어봅시다. 혹시 알아?
방금 잡은 포켓몬 나랑 교환하지 않을래?
오! 야, 교환 아저씨가!
아저씨가 이걸 가져.
고마워요. 와, 교환 아저씨가 훌륭한 아저씨네. 인성이 아주 바른 아저씨예요. 테오키스. 얍. 액배는 없었다. 저희 아까 저희 초심자님이 뽑은 지가르데인데 여기 옆에 있는 친구가 펄기아가 중복이래요. <laughs> 지가르데가 없대. 교환을 해준대요. 나이스. 친구 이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도 thank you. 와, 이걸 구했네. 고마워요. 어, 야 잠깐만, 메인에 혹시 불기둥? 오, 열매가 있어.
제발 나와라.
나올까? 아, 그래, 울트라볼 찬스. 선배는 없었어. 자, 야, 그 사이로 갔어. <laughs> 예, 아쉽네요. 아, 까비. 두 칸 더 가거나 두 칸 덜 갔으면 대박인데. 어, 세 번까지 갔어. 아, 너무 아깝다. 야, 메인에 지금 삼 연속 떠줬어. 약간 잡아가라는 느낌인데? 그럴 거면은 풀숲에서 불기둥을 띄워달라고.
울트라볼 찬스!
하, 선배는 없었어. 짠짠짠.
볼레버를 쓰러뜨려!
아, 마법력 몬스터볼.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아쉽네요. 오, 액배? 철화구야. 어우, 좋아. 울트라볼 찬스.
울트라볼.
울트라볼이야.
야. <laughs>
수고했어.
뭐지? 여러분 대박입니다. 하루 만에 레전드 <laughs> 삼 탄 끝날 뻔했어요. 철화구야 빼고 지금 모든 오성을 다 잡았거든요. 아, 물론 사성을 지금 꽤 많이 띄워놓고 못 잡고 와서 아쉬운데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laughs> 거의 다 잡았습니다. 일단 철화구야 하나 남았고 나머지 사성들이랑 해서 나중에 열심히 좀 잡아보고, 오늘 잡은 애들을 사실 사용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특히 레쿠쟈 같은 친구. 다음번에 꼭 써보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